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민수기 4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광야 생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광야 생활을 한 지 1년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임재하시는 거룩한 전이 되지요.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성막 위에 있는 구름 기둥이 움직일 때 그것을 따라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타날 때 제사장들이 성막 안에 있는 지성소 안에 있는 것, 또 성소 안에 있는 것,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이동할 수 있도록 준비를 다 해 놓습니다. 성막 안에 있는 그 거룩한 성물들은 고핫 자손들이 어깨에 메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게 그렇게 정해 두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언약궤는 제사장들이 어깨에 메고, 므라리 자손들은 그 성막을 덮은 덮개, 또 세운 기둥, 또 휘장, 이러한 것들을 므라리 자손들이 또 어깨에 메고 움직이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지시하셨습니다. 이 어깨에 맨다라고 하는 것은 섬김을 말씀하고 있는데, 근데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이러한 무거운 것을 어깨에 메고 운반하려면은 그 사람들이 건강해야만이 가능합니다. 아주 무거운 것을 어깨에 메고 가야 됩니다. 수레 싣고 갈 경우에는 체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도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깨 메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 가야 되니까 건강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어깨 맬 사람들 나이를 정하셨어요.
4절에 보면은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나이를 정하셨어요. 30세 이상 50세까지 건강한 자가 이것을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지시를 하셨습니다. 게르손 자손도 똑같이 연령이 같습니다. 30세 이상 50세까지. 므라리 자손들도 그 성물을 어깨에 메고 움직일 사람인데 같이 30세부터 50세까지 그렇게 봉사하도록 지시하셨습니다. 이렇게 어깨 맨다, 섬긴다, 주님을 따라간다. 이것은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해야 돼요. 건강하지 않으면은 어깨 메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영적인 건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건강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성령으로 거듭났지요? 성령으로 거듭났으면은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능력이시거든요. 하나님이 곧 능력 아니십니까? 하나님을 내 마음에 충만하게 채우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채우는 것입니다. 주님을 가득하게 채워야 돼요. 그 성령 충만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마음에 하나님을 가득하게 채우는 것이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반대가 무엇입니까? 염려, 세상의 염려, 세상의 근심, 또 좋지 아니하는 분노, 이런 것들을 내 마음에 가득하게 충만하게 채울 수 있죠. 그럼 그것이 무슨 능력입니까? 악의 능력이 됩니다. 그 능력이 있을 때 더 큰 악을 범하게 되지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 악의 능력은 채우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고 하나님의 능력은 항상 채우도록 부지런하셔야 됩니다. 에베소서 5장에 있는 말씀대로 너희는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뭐예요? 하나님으로 가득하게 채워라. 그것이 영적 건강이다, 그 말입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어깨 메고 갈 수가 없습니다. 힘이 없는데요. 힘이 없어요. 수레에 싣고 가면은 안 됩니다. 예, 반드시 어깨에 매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가 건강해야 됩니다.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건강이에요. 건강. 나는 근심이 많아, 염려가 많아, 짜증이 많아. 그런 것들이 나를 너무너무 힘들게 해. 이것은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추운 겨울에 몸이 약하면 쉽게 감기 걸리듯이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하면 이런 죄의 생각, 사망의 생각, 사망의 생각에서 오는 다양한 생각에 감기 걸려서 독감에 빠지고 고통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적으로 약해서, 병약해서, 병이 들어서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을 섬기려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섬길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은 없고 여전히 세상의 능력만 채우면은 신앙생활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사망의 생각에 포로가 되어서 은혜스럽지 못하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6장에 보면은 이제 초대교회에 집사를 세울 때, 집사가 무엇입니까? 사도들이 하는 일을 맡아서 할 사람들, 그것을 섬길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을 세울 때에 사도행전 6장 3절에 보면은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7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에게 이 일을 맡긴다. 성령 충만, 하나님의 능력이요. 네, 하나님을 가득하게 채워야 돼요. 그것을 가득히 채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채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지식이 아니에요. 지식은 여러분 한번 들어가면은 오랫동안 내가 소유할 수 있어요. 기억하니까요. 그러나 능력은 지식이 아니에요. 능력은 지금 능력을 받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은 그 능력은 또 약해져요. 그래서 능력을 받아야 돼요. 능력은 음식과처럼 먹어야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음식을 먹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힘을 얻기 위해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음식을 먹잖아요. 한번 잘 먹었다고 해서 일주일, 한 달 갑니까? 아니에요. 매일매일 능력을 채워야 매일매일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성도들이 꼭 알고, 여러분 육체의 건강도 소중한 것 하지만은 그것보다 더 소중한 것은 내 영혼의 건강, 나 자신의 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이라도 나의 주인이 부르시면은 내가 관심을 가지고 사용했던 이 몸은 벗어버리고 내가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몸의 건강보다 나 자신이 건강하도록 여러분 노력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채우는 것이 나 자신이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 건강해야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왜 건강해야 되는가? 신앙생활 하지 못하게 하는 대적이 죄입니다. 죄에서 오는 생각을 뿌리치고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께 순종하고 하려면 능력이 있어야 되지, 능력이 없으면 할 수가 없고, 능력이 없으면 죄의 생각을 따라서 끌려갑니다. 끌려가요. 사람의 육체가 약하면 병에 사로잡혀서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면서 살듯이 영적으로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건강하도록 하셔야 돼요. 30에서 50세까지. 너무 어린 자는 또 일을 못해요. 영적으로 너무 어린 자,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고 말씀도 제대로 모르고 분별력도 없고, 이것은 어린 아이예요. 어린 아이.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이죠. 건강하도록 항상 노력하셔야 됩니다. 사도행전 4장에 보면은 초대교회 사도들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위협을 당합니다. 그런 어려움을 당할 때 이겨야죠. 그 능력을 받기 위해서 저들이 기도해요. 담대함을 받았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기도가 뭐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채우는 시간이에요. 안타깝게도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면은 오늘 자기 문제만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것만 기도해요. 잘못이에요, 여러분. 건강하도록 기도하세요. 건강해야 문제가 되는 것들이 많이 없어져요. 내가 약하니까 감기 걸리고, 내가 약하니까 잘 넘어지고, 내가 약하니까 하나님 심부름 못하고, 내가 약하니까 이런 소리 저런 소리에 그냥 시험에 빠지고, 다 약해서 그래요. 약해서. 건강해야 감기 걸리지 않고 하나님을 잘 섬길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을 알고 여러분 매일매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랬어요. 육체의 음식만이 아니라 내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생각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 하나님으로 내 마음에 채워집니다. 그것이 능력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야 어깨 메고 갈 수 있는 30대에서 50대가 되는 건강한 성도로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 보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 7절에 보면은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견딘다. 능력이 있어야 참아지지요. 능력이 없으면은 육신의 성격을 참을 수가 없어요. 건강해야 돼요. 건강해야 돼요. 꼭 하나님 채우세요. 꼭 하나님 채우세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영적으로 30대에서 50대가 되는 아주 건강을 유지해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이죠. 건강해야 주님 모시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건강은 하나님을 채우는 것이 건강입니다. 우리 주님을 채우는 것이 건강입니다. 마음에 주님을 가득하게 채우세요. 골로새서 3장에 있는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가득하게 하라. 그건 능력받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말씀 많이 읽으시고 말씀 많이 묵상하세요. 우리 주님 함께 계시는 것을 많이 생각하세요. 그것이 전부 다 나에게 능력이 됩니다. 능력이 돼요. 건강하게 사는 것이 나의 복입니다. 건강하게 살 때 잘 성장하게 됩니다. 건강하게 살 때 아버지 닮은 모습이 더 잘 나타납니다. 건강 유지하도록 깨어서 노력합시다. 네, 감사합니다.